어메, 믿음이 나왔네. <laughs> 믿음아, 부르는 소리 들려? 믿음아, 쳐다보는 거 봐. 믿음아, 믿음아, 믿음아. 할머니가 오늘 핫팩 다 바꿔놨어. 따뜻하지? 위아래 다. <laughs> 추워진다 그래서. 엄마 들어간다. 추워서. 믿음이 들어가. 얼른 들어가. 믿음이 들어가. 어? 추워. 우리 애기 추워. 얼른 들어가. 얼른 들어가. 응. 들어가. 믿음아, 추워. 들어가. 옳지. 들어가. 아니야, 괜찮아. 얼른 들어가. 추워. 믿음아, 더 놀고 싶어서 그래? 그러기엔 너무 추워. 아버지 차 들어온다. 얼른 들어가. <laughs> 하고 이뻐라 우리 애기. 믿음아, 믿음. 하고 이뻐라. 하고 이뻐라. <laughs> 추워, 들어가. 그래도 이게 비닐하우스처럼 이렇게 있어서 바람막이가 좀 돼서 다행이다. 얼른 들어가. 얼른 들어가. 할머니 손 시려워. 할머니 손 시려워. 믿음. 에이, 이 화장실에서 응가도 잘하더라. 할머니가 다 봤어. 얼른 들어가. 응, 들어가, 들어가. 아, 거기가 너무 붙으니까 그렇구나. 그래도 잘 들어가네. 믿음이 잘 자. 할머니 들어간다. 추워, 나오지 말고. 안녕. 뚫레 뚫레 뚫레. 추우니까 나오지 마. 바람 많이 불어.